안녕하세요. 국내농구, 남자농구, 여자농구 경기 분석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고양 오리온 대 원주DB. 고양 오리온 이전 경기 홈에서 원주DB 상대로 79대 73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KGC 인삼공사 상대로 79대 80 패배를 기록했다. 시즌 23승 25패 성적. 원주DB 상대로는 이승현, 제임스 메이스가 결장했지만 4쿼터 승부처에 연속 6득점을 기록한 이재성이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 스틸 머피엘로 외야 공수에서 맹활약했고 토종 빅 맨 이정재의 재발견도 값진 소득이 되었던 상황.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5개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턴오버가 상대보다 3개가 적었던 승리의 내용. 원주DB 이전 경기 원정에서 고양 오리온 상대로 73대 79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75대 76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의 시즌 21승 29패 성적. 고양 오리온 상대로는 결정적인 순간마다 턴오버가 나왔고 외국인 선수 싸움에서 밀렸던 탓에 4쿼터 뒷심이 부족했던 경기. 허웅, 김종규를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선수가 없었고 승리에 대한 열정이 상대보다 부족한 모습이 나타난 상황. 또한 조니 오브라이언트는 외곽 플레이를 선호하며 골밑을 비우는 장면이 많았고 스피드가 동반된 상대의 돌파 옵션을 막지 못한 패배의 내용. 코멘트. 하루 휴식 후 같은 장소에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 경기가 되며 고양 오리온은 이승현의 복귀 가능성에 문이 열려있는 경기다. 하지만 6차전에서까지 패배를 당할 경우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이 사실상 사라지게 되는 원주DB 선수들의 절박함이 5차전과는 다른 팀 기동력과 루즈 볼, 리바운드 싸움을 만들 것으로 예상된다. 원주DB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원주DB 승. 핸디 마이너스 1.5 원주DB 승. 언오버 156.5 언더. 우리은행 대 삼성생명. 우리은행 연속 경기 일정이다. 우리은행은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하나원큐 상대로 80대 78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59대 55 승리를 기록했다. 3연승 흐름 속의 시즌 20승 8패 성적. 하나원큐 상대로는 박혜진이 3경기 연속 결장했고 김정은도 15분여 출전 시간밖에 소화하지 못했지만 14개의 3점슛을 40%의 적중률 속에 림에 꽂아넣는 가운데 4쿼터 역전승을 기록한 경기. 박지현, 김소니아의 공수에서 팀의 중심을 확실하게 잡아줬으며 홍보람은 3점슛 4개를 터뜨리며 팀 사기를 끌어올렸던 상황. 또한 리바운드와 턴오버 싸움에서 우위를 기록하는 가운데 최이샘의 에너지도 넘쳤던 승리의 내용. 삼성생명 이전 경기 홈에서 BNK썸 상대로 58대 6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71대 65 승리를 기록했다. 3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면 시즌 11승 18패 성적. BNK썸 상대로는 배혜윤이 분전했지만 윤예빈이 연속 결장했고 15.8%의 저조한 3점슛 성공률에 그쳤던 경기. 전반전의 흐름을 완전히 빼앗겼고 볼이 없는 상황에서 움직임이 정체되었던 탓에 찬스를 만들지 못했던 상황. 또한 이주연을 제외하고는 배혜윤을 도와주는 선수가 나오지 않았고 배혜윤과 이주연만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우리은행은 박혜진이 부상으로 결장하는 가운데 김정은이 정상 컨디션이 아니며 4일 동안 3경기를 소화해야 한다. 피로 앞에 장사 없다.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삼성생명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삼성생명 승. 핸디 플러스 3.5 삼성생명 승. 언오버 136.5 오버.
분석은 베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